안녕하십니까. DEU News의 김태현입니다. 매년 교내 시설 이용에 어려움을 겪는 이들이 있습니다. 바로 새내기들인데요. 이번 뉴스는 인문대 새내기들을 위한 특별 기획 뉴스입니다. 우선 본관과 창의관의 공성아 기자입니다.
동의대의 중심 본관은 대학 본부로서 학자금 대출 상담실과 장학지원팀이 있으며 유학생 상담실 또한 운영하고 있어 이곳에서 상담 신청이 가능합니다. 본관 1층에는 국민은행 출장소가 설치되어 있으며 재학증명서 및 납입증명서 등의 서류를 출력할 수 있는 키오스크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자연대에 위치한 창의관은 대학 일자리센터와 진로지원센터, 학생상담센터와 성폭력 상담실을 운영하고 있어 언제든 상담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상 동의뉴스 공성아였습니다.
다소 인지도가 낮은 시설이지만 대학생활 100% 활용을 위한 대학 본관과 창의관에 대한 중요한 정보였습니다. 다음은 중앙도서관의 황보새롬 기자입니다.
중앙도서관은 공강시간이나 시험기간에 동의대 학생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1층에는 열람실, 석당 라운지, 멀티미디어실, 영상정보실 등 다양한 시설이 있으며 1층에서 동의 모바일 앱으로 학생증 인식 후 입장 가능합니다. 2층에 위치한 북카페와 대출실에서는 다양한 책과 논문을 빌려볼 수 있습니다. 논문은 과제할 때 이용하면 편리합니다. 열람실 이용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우선 좌석 배정기는 모바일 학생증 인식 후 잔여 좌석 확인 후에 이용 가능한 좌석 중 원하는 좌석을 선택하면 됩니다. 동의 모바일 앱 이용은 로그인 후 좌석 배정기 사용법과 똑같이 원하는 좌석 선택 후 예약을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인문관 밑으로 내려가 바로 5층으로 갈 수 있습니다. 이상 DEU News 황보새롬 기자였습니다.
이상 주로 시험 기간에 자주 사용하는 중앙도서관에 대한 유용한 정보였습니다. 다음은 수덕전의 이승아 기자입니다.
네, 수덕전의 이승아 기자입니다. 수덕전 1층에는 학생식당과 카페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학생식당 같은 경우에는 디페이 결제를 통해 학생식당을 이용할 수 있고 평일에는 18시 30분, 공휴일에는 17시 30분까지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층에는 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편의시설이 있는데요. 우선 ATM기기, 안경점, 컵밥집, 편의점, 문구점, 컵밥을 먹을 수 있는 취식 장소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 배송 및 조회를 할 수 있는 택배실, 제본, 팩스, 코팅, 복사 가능한 복사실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덕전에는 다양한 동아리실이 있습니다. 관심 가는 동아리가 있다면 방문해서 가입해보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상 DU 이승아 기자였습니다.
예, 다양한 편의시설이 있는 수덕전이었고요. 마지막으로 인문대학의 박시학 기자입니다.
인문관은 저희 광고홍보학과 학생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건물로서 주로 강의를 듣는 611 강의실과 603 강의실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주로 발표 수업이나 이론 강의가 주로 진행됩니다. 이론 강의 말고도 실습 수업이 이루어지는 203 실습실, 401 실습실이 있는데요. 많은 팀플과 실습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강의실뿐만 아니라 공강 시간이나 스터디 시 이용할 수 있는 프라임실이 있습니다. 프라임실에는 복사나 PC 사용이 가능하며 마지막으로 저희 광고홍보학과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학회실이 있습니다. 학회실에서는 점심시간에 식사를 할 수 있으며 복사가 가능한 PC 또한 있습니다. 이상 DEU News 박시학 기자였습니다.
네, 광고홍보학과 학생들이 주로 사용하는 이 인문대학의 다양한 정보였습니다. 이상으로 DEU 뉴스를 마칩니다. 새내기 여러분들의 편안한 대학 생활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동의대학교 그것이 알고 싶다 박시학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내시는 등록금에 비밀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바로 정문과 가까울수록 등록금이 비싸진다. 저희가 실제로 확인해본 결과 정문과 가까운 공대, 예체능대학교는 등록금이 비교적 높은 편이고 가장 높이 위치해 있는 저희 인문대학과 상경대학은 비교적 등록금이 낮다는 사실을 저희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동의대학교에 귀신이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늦은 시간만 되면 어김없이 나타나는 그 귀신. 뜬 소문만 무성할 뿐 실제로 만나본 사람은 없었는데요. 이번에 드디어 그 제보자가 등장하여 저희가 인터뷰를 진행해보았습니다. 간다.
네, 누구세요?
네, 혹시 부산 동의대학교 괴담 올리신 분 맞나요?
아, 네, 맞아요.
저 혹시 인터뷰 잠시 가능하실까요?
아, 네, 가능해요.
아, 네, 그러면 좀 이따 뵙겠습니다. 네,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동의대학교 괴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제가 시험 기간에 학교에서 밤늦게 공부를 하다가 집에 가려고 복도에 나왔거든요. 근데 4층에서 공부를 했는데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지도 않았거든요. 근데 갑자기 혼자서 문이 스르륵 하고 열리는 거예요.
저희가 실제로 그런지 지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알고 계셨습니까? 부산의 3대 바보에 대한 이야기. 그 3대 바보 중 하나인 동의대학교를 걸어서 등교하는 사람. 그 사람이 실존한다면 여러분들은 믿으시겠습니까? 그런 사람이 실제로 있다고 하는데요. 저기 지나가는 것 같은데 한번 찾아가 보시죠. 저기요! 저 학교를 계속 걸어서 올라가시는 것 같은데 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돈도 아깝고 운동도 하려고요.
교내버스비는 공짜인 사실 모르셨나요?
버스비가 공짜라니. 진짜 공짜네? 와, 버스 개 편하네. 근데 어디로 가지? 근데 여긴 어디야? 아, 그 기자 새끼.